2인치 IoT CCT 다운라이트 필립스 위즈 서버로 설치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로 천장에 220V가 나와 있어서 천장 위에 SMPS랑 필립스 위즈 드라이버를 올려서 설치하는 방법이 있고, 그리고 점검구를 따로 만들어서 점검구에서 SMPS와 필립스 위즈 드라이버를 넣어서 여기 필립스 위즈 드라이버에서 전선이 그 각각의 방으로 전선을 다 직접적으로 분배해주는 방법이 있어요. 일단 그리고 기본적인 결선 방법은 220V에 무조건 SMPS를 들어가야 돼요. 왜냐하면 필립스 위즈 드라이버가 12V에서 24V까지 컨트롤할 수 있어요. 그러면 일반적으로 220V를 바로 꽂게 되면은 일단 이 드라이버도 터지게 되고, 제품도 24V를 얘가 컨트롤할 수 있게 되어 있는데 220V가 바로 들어와 버리면 이 제품도 터져 버리거든요. 그래서 무조건 24V SMPS를 사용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24V SMPS 사용했으면 이렇게 220V를 넣어서 여기가 in이거든요. 그 다음에 아웃풋에 이게 플러스 마이너스 DC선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럼 그것들이 똑같이 필립스 위즈에 플러스 마이너스로 들어가게 되거든요. 그 다음에 여기 플러스, 그 다음에 CW, WW. WW가 전구 색깔이고 CW가 주광 색깔이에요. Cool tone, warm tone. 그럼 자, 똑같이 보시면 이 다운라이트도 지금 3선으로 되어 있어요. 이거는 플러스, 이거는 전구 색깔, 이거는 주광 색깔이거든요. 그럼 보시면은 플러스는 플러스대로 꽂고, 지금은 제가 CW에 불이 들어오게 되어 있어요. 그럼 CW에 이렇게 노란 색깔 선을 꼽아도 전구 색깔이 들어오고, 흰 색깔을 넣어도 주광 색깔이 들어와요. 이게 왜 그런 거냐면 얘는 그냥 전기만 들어오면 불이 들어오는 거고, 이 컨트롤러가 안에서 그 WW 색깔을 내고 CW 색깔을 내고 그렇게 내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내가 핸드폰으로 전구 색깔을 눌렀는데 주광 색깔이 세팅이 되고, 내가 전구색을 눌렀는데 주광 색깔이 세팅이 된다. 그러면 서로 연결만 바꿔주시면 돼요. 이 선만. 그러면 지금 보시면 이게 CW, 이게 지금 WW 배선되어 있으니까 전구색에 물리고 흰 색깔을 이렇게 물리면 정상 작동이 됩니다. 그러면 필립스 위즈 드라이버를 통해서 다운라이트도 뭐 색변환이나 dimming, 그 다음 fade in out 기능 모두 다 사용할 수 있어요.